안녕하십니까? Food Arena의 김형세입니다. 지난 일부 시간에 이어서 이번도 역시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어, 실체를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저는 식품 관련만 해서 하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, 요즘 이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게 관련이 안 된 곳이 없어요. 그리고 뭐 하여튼 우리나라 상당히 복잡하게 돌아가죠. 그래서 이번 두 번째 시간에서 역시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사실, 코로나 바이러스의 사실에 대해서 한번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난주에 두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. 인간의 면역력이 무시되고 있어요. 무시되었다. 두 번째는 COVID 전염을 너무 크게 부풀렸다. 팬데믹을 선포하게 이르렀다. 이런 걸 말씀드렸습니다. 세 번째, 이번에는 그러한 내용을 일부 전문가들, 의사들이죠. 의사들이나 어떤 사람들이 그렇게 만들게 된 경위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알고 있는 오래된 과학지 란셋이라는 게 있고, 그 다음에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이라는 그걸 통해서 조작 논문을 발표를 했던 겁니다. 즉, 여기에 나온 내용에서는 보통 이런 논문지에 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최소 십팔 개월의 어떤 연구와 그 현상을 그 해서 논문으로 발표를 하는데 십팔 개월 이상이 걸립니다. 근데 그 짧은 시간 안에 급하게 논문을 냈습니다. 그 논문의 내용이 뭐냐? 여러분들 한동안 되게 유행했죠? 하이드록시클로로킨이라는 그 부분이 COVID 질병을 치료할 수 있다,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리고 그, 그런 사유로 인해서 사람들이 하루로 하이드록시클로로킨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갖게 된 겁니다. 이거는 어떠한 그 결과를 낳느냐? 각 나라마다 그 치료제, 특히 우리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. 치료제를 만들어내겠다라는 그 의지를 꺾어버리게 되는 겁니다.
여러분들 그런 많, 많았지 않습니까? 우리나라의 그, 어, 국군 통수권자도 한동안 초기에는 치료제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. 어느 순간에 치료제가 쑥 들어갔습니다. 그거는 치료제 연구를 계속하지 못하게끔 하는 어떤 주위의 분위기를 조성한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그런 결과는 이 논문들은 이 그 결과에서 나온 논문들은 아이비리그의 그 의과대학들의 그 의사들이 어느 조직에 의해서 뭐 이건 확실치는 않겠지만 돈을 받고 엉터리 논문을 낸 것입니다. 세상의 의사들이 그렇게 돈을 받고서 엉터리 논문을 낼 수가 있겠습니까? 우리는 다시 한번 이런 것도 생각하고 우리나라 의사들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겠나. 우리나라 질병관리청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정확한 지침과 방향을 국민들한테 전해줘야 국민들이 정부를 믿고 질병청을 믿고 생활을 잘 할 거 아니겠습니까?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고, 이러한 논문들이 엉터리라는 게 밝혀져서 그 아이비리그의 의과대학 교수들은 다 쫓겨나고 말았습니다. 이게 이천이십일 년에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결과입니다. 네 번째, 그렇게 엉터리가 의사가 있는 반면에 정직한 의사들도 많죠. 도리어 많습니다. 네 번째는 정직한 의사들의 목소리가 숨어들었다는 겁니다. 뭐 공황 발작이라든지 무슨 이상한 증상이라든지 정말 그 진짜 그 여러 가지 부작용이 나타나고 있었지만은 진짜 우리가 우려했던 진짜 팬데믹은 정신적 남용이라고 부릅니다.
정신적 남용을 줄여야지만이 팬데믹의 끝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러나 주류 언론들이 그들의 목소리를 잠재우고 말았던 겁니다. 참 요즘 이상한 법 나오고 있죠. 참 언론 좀 잘 좀 하세요. 그리고 그런 부분이 언제까지 가겠습니까? 정확한 사실을 국민들한테 알리고 비평해 주는 게, 그게 언론이 살아가는 마지막 길이라고 제가 감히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어, 마지막 다섯 번째는 그 박사가 초기에 그 인터뷰 시에 말, 말했던 그 박사가 예를 들면은 이천이십 년 열린 그, 그 이천이십 년에 열린 여름에 열린 그 존 홉킨스 대학, 유명한 의과대학이죠. 거기에서 열린 컨퍼런스에서, 컨퍼런스라고 그러면 의과대학에서 하는 거는 무슨 치료라든지 무슨 뭐 방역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그 컨퍼런스가 열려야 되는데, 이천이십 년 여름에 열린 그 컨퍼런스 강의 주제가 참 아이러니하게 세계 단일 정부였다는 겁니다. 즉 팬데믹에 대항해서 대한 세계 단일 정, 대항하려면은 세계 단일 정부가 필요하다는 그런 컨퍼런스 주 내용이었습니다. 왜 이런 그 예방이나 그 치료에 대한 컨퍼런스가 열리는데 왜 정치 얘기가 끼어들었을까요? 참 힘든, 어렵고 힘든 게 세상 살아가는 일인 것 같습니다.
즉 이십 년에 열린 또, 또 하나 있습니다. 이십 년에 그 존 홉킨스대에서 열린 그 컨퍼런스도 있지만은 <clears throat> 이천이십 년 세계 경제 포럼이라는 게 여름에 또 열렸는데 거기서 나온 책에 있는데 그 책의 제목이 참 아이러니합니다. 경제 포럼이기 때문에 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COVID nineteen, COVID 십구가 하, 세미콜론 하고선 The Great Reset입니다. 세계 단일 정부의 를 만들어야 된다. 이런 내용이었습니다. 참 <laughs> 웃음이 나옵니다. 저같이 한 사람의 민초로서 이런 거에서 알고 났을 때 어떻게 그걸 대처한 방법이 너무 없습니다. 지금 우리나라의 현상이 어떻게 보면 뭐 좋게 얘기해서 집단이고 나쁘게 얘기하면 패거리들이 날뛰고 있습니다. 누구 하나 한 사람이 옳은 소리를 한다고 생각했을 때 그 사람은 그 사회에서 매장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감히 누가 혼자서 그 총대를 매겠습니까? 참 어려운 게 요즘 세상에 살아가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이 얘기를 시작하니까 다음 삼 부까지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재미 있으시고 또 한번 보시겠고 또 의견을 내실 수 있다 있으시면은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다음 삼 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